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두 절인데 이 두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을 두 번이나 합니다. 이십칠 절 상반절과 이십팔 절 상반절에 나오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두 번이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심한 두려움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렇게 심한 두려움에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멸망시킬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본문의 내용을 어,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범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끌고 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끌려갈 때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애굽으로 피하려고 도망을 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남은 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애굽으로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애굽은 그 당시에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면 애굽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강대국인 애굽으로 가도 애굽은 그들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애굽이 어떤 나라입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려먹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린 곳입니다. 애굽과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가 좋지 않았겠지요. 때문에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 도와줄 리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읽지 않았지만 십칠 절 말씀을 보시지요. 십칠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여기 말씀 보니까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말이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라는 말은 새번역 성경에는 기회를 놓친 떠버리 허풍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애굽은 떠버리고 허풍쟁이에 불과하다는 거죠. 애굽은 아무 힘도 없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 보기에는 애굽이 강대국이고 힘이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니라는 거죠. 힘이 없는 허풍쟁이 떠버리에 불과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애굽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하죠. 애굽을 의지하죠. 그것을 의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들이 능력이 있어서 나를 지켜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의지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는 능력 있고 힘 있는 것들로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허풍쟁이에 불과한 겁니다. 아무런 힘도 아무런 능력도 없는 거죠. 진정한 능력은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하나님에게 있는 거죠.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합니다. 애굽은 너희들을 도와주지 못한다. 힘이 없다. 허풍쟁이에 불과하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허풍쟁이의 소리를 들어선 안 됩니다. 이 허풍쟁이의 소리를 들으면 그것들에게 속는 거죠. 여러분, 사기꾼에게 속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기꾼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세상의 허풍쟁이 소리를 듣지 말아야 합니다. 무슨 소리를 들어야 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살아있는 소리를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끊어버리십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아, 하나님께서 애굽을 그 바벨론과 갈그미스 전투에서 멸망시켜 버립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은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면 그것을 끊으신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내 종 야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끊으신다는 것을 야곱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이십칠 절에 내 종 야곱아 라고 말하고 이십팔 절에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 이름은 이전에 어떤 이름이었습니까? 야곱이었죠. 하나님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신 겁니다. 야곱은 어떤 자였습니까? 야곱은 하나님보다 자신의 능력을 의지했던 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장자 축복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가족을 이루었고 자신의 능력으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야곱에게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야곱은 자신의 능력으로 이루고 싶은 모든 것들 다 이루었다라 생각했어요. 그러나 결론은 무엇입니까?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야곱이 자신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잘못된 것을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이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씨름을 해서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치시죠. 엉덩이 뼈를 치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야곱은 떨뚝거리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능력이 연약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심으로 그가 의지하신 것 다 끊어버리신 것을 끊어버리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하면 하나님 그걸 다 끊어버리시는 거죠. 우리가 의지하는 애굽, 하나님 그걸 끊어버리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의지하는 애굽에서 나와야 되는 거죠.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십구 절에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여기 애굽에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빨리 짐을 꾸리고 애굽에서 떠나라 그런 말이죠. 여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빨리 짐을 꾸리고 떠나라고 하신 이 말씀은 하나님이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킬 때 했던 말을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에 그들에게 음식을 급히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라고 말합니다. 왜 음식을 급히 먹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빨리 애굽을 떠날 준비를 하라 그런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애굽에 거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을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면 그것을 끊어버리는 거죠. 우리는 그 애굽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 애굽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에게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럼 모든 물체는 고유의 진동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와 다른 물체라 할지라도 같은 진동 주파수를 가지고 있으면 그 물체에 진동을 하면 똑같이 진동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 개의 컵을 이렇게 놓고요. 하나의 컵에 이렇게 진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컵 중에서 똑같은 진동 주파수를 가진 컵이 있어요. 그러면 똑같이 진동을 합니다. 이것을 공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혼자서 진동할 때는 그 진동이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명으로 진동을 하면 그 진폭이 커져서 원래의 진동보다 더 크게 진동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주파수에 맞추면 우리는 연약하고 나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고 나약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연약해서 애굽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애굽은 아무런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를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파수에 맞춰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능력을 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내가 얼마나 뛰어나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내가 얼마나 하나, 얼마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향하는가에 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나와야 합니다. 애굽에서 내가 의지하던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향하는 우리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던 애굽을 멸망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애굽에 멸망당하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거지요. 그 모습을 보고서 아, 하나님이 애굽을 저렇게 멸망시켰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그럼 하나님도 우리를 멸망시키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로 인한 두려움을 갖게 된 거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무슨 말입니까? 애굽은 멸망당했지만 너희들은 절대로 멸망되지 않아. 내가 멸망시키지 않아. 그런 말이죠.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들은 본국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에도 보면 다른 나라들은 다 멸망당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 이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노예로 있을 때 칠십 년 만에 하나님이 그들을 본국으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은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큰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을 지켜주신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짓는 어떤 죄보다 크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죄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강력한 힘인 죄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고 위대한 거죠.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라고 말합니다. 여기 넘쳤나니라고 하는 것은 덮어버렸다 그런 말이죠. 이 말은 죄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 죄를 덮어버렸다 그런 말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는 크고 위대한 것, 위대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크고 많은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지은 그 모든 죄를 다 덮고도 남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로 죄책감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들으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음껏 죄를 져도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다 덮어버리니까 아무 죄나 마음껏 져도 됩니까? 이것은 우리가 오해하는 거죠. 이것은 구원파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져도 하나님은 그 자녀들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나님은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죄하진 않지만 죄에 대한 징계는 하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십팔 절 아, 끝부분을 한번 보시죠. 이십팔 절 끝부분 보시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정죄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십팔 절 끝에 보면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정죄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죄에 대한 징계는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져도 절대로 정죄하지 않습니다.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한 징계는 해주시는 거죠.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죠. 이십팔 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들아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색 볼펜이 있으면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좋습니다. 힘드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함께 하신다는 것은 우리와 한 몸이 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는 이건 일시적이 아니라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도 우리가 두려워할 때 우리와 함께 해줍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거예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지요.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어떤 상황과 조건에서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함께 하시지요. 우리가 잘할 때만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실수할 때도 죄를 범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장소에 있든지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거지요. 시편 백삼십구 편 팔 절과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전혀 개의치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에 있을 때도 함께 하셨지만 그들이 바벨의 노예로 끌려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조건에 있든지 우리가 함께 하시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이 말씀 기억하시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어려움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인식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정말 복된 일입니다. 예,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가 임종 직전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최고로 좋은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다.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존 웨슬리의 기념비에 그 말을 새겨 넣었습니다. 존 웨슬, 웨슬리의 기념비에 가면 이 말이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웨슬리는 이 세상에서 최고로 좋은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내 인생에서 내가 최고로 좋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권력입니까? 내 인생에서 최고로 좋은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인생에서 최고로 좋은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인식을 하며 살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그걸 인식하지 않으면 그건 두려움 속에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인식하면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한다는 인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인식을 하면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목자가 양을 데리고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갑니다. 양은 겁이 많고 두려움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양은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자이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식하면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인식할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간혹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생각할 때 그때 거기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거, 그것만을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때 거기서 함께 하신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거죠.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처럼 지금 두려운 상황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움을 물리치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해. 너를 영원히 지켜줄 거야. 멸망하지 않을 거야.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거야. 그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줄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본문에 나오는 야곱, 이 이름에 우리의 이름을 넣어야 합니다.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을 아무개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마라 라고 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켜줍니다. 우리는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이 잊지 않아요. 하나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두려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상황과 환경이 너무 힘들어서 두려움 속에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두려움을 물리치고 우리에게 참 구원을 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상황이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그러나 상황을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갖게 도와주옵소서. 그로 인하여 두려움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체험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